아야 우지 마라 하얀 저 별도 날이 새면은 떨어지는 것을. 아야 우지 마라 붉은 저 꽃도 비가 오면은 떨어지는 것을. 별을 헤면서 해를 따라서 강을 건너고 산을 넘으며 그래 노란 메꽃 둥근 모닥불이 우릴
자, 오늘은 또 집 근처 가까운 어, 어, 도심 속 하천에 어, 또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어, 이곳은 어, 뭐 장어도 어, 서식을 하지만 뭐 붕어, 잉어, 메기 뭐 다양한 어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은 어, 입질이 만약에 이, 있다라면 뭐 붕어든 잉어든 뭐 장어든 어, 낚이는 대로 한번 입질하고 손맛 좀 보고 싶습니다. 야, 전날에 이렇게 여기 강릉 쪽으로는 눈이 지금 많이 왔다 다 녹았는데, 아, 전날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다가 또 새벽에 날씨까지 추웠습니다. 근데 오늘 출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나마 또 집에서 쉬고 있으니까 힘들어서 어, 집 근처 어, 집에서 한 오 분 거리에 있는 어, 하천, 하천에 나와서 오늘 한번 낚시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미끼는 어, 말지렁이, 어, 말지렁이하고 음, 제가 앞전에 그 채집한 그 민물 새우, 어, 새우를 이렇게 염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바늘에 끼워도 떨어지지 않고 단단해서 원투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새우도 있고 뭐 피레미, 참붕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뭐 그래도 반응이 없다 이러면 또 미꾸라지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미꾸라지 미끼 또 꼬리깨기로 싱싱하게 사, 살아 움직이기 위해서 끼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낮 시간에 어, 한 두 대만, 어, 미, 한 대는 말지렁이, 한 대는 어, 염장한 작은 민물새우를 끼워서 한번 일단은 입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낮 시간대, 제가 원래 잘 던지지 않는데 낮에 한번 두 대만 일단 탐색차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와, 이제 케미 꽂고 이제 낚시 막 시작하는데, 와, 정신없습니다. 지금 말지렁이 미끼 끼워 놓은 거에 황어가 정신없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어, 유난히 우측으로만 계속 낚싯대 지금 입질이 어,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우측 다섯 대, 이쪽으로만 지금 계속 지금 입질이 들어와서, 와, 미끼를 아무래도 바꿔야겠습니다. 말지렁이보다 미꾸라지로 바꾸든지 해야겠습니다. 와, 너무 심합니다, 입질이.
그 말지렁이 미끼로는 도저히 그 황어나 뭐 기타 잡어가 너무 심해서 미꾸라지 미끼로 교체를 했습니다. 잠깐 그 제가 여기 뒤에 화장실 좀 갔다 온 사이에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제가 그 케미를 그 정렬시켜 놨는데 완전히 그 도레미파솔라시 도가 됐습니다. 완전히 파도타기가 됐습니다. 지금 입질이 너무 심합니다. 아, 아무래도 오늘 낚시가 아, 너무 피곤합니다. 일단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잠깐만 이거. 와, 진짜 잠깐만. 아, 뭐 미꾸라지고 어, 말지렁이고 할 거 없이 계속 어, 황어가 붙고 있습니다. 도저히 뭐 지금 채비 엉키고 뭐 난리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우, 막 지친다, 지쳐. 아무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포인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접자. 아유.